아, 아, 좀 만지지 마. 사람들 보자는데 만져.
그럼 나도 같이 만져. 보니까 갑자기 막 밥 먹다가 밥알이 열한 개가 없잖아! 막 이러면 <laughs>
좀 싸가도 될까? 내가 전시해놓을게.
아, 씨. 너무 싫어. 자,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죠?
최악의 연인 월드컵!
육십사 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술버릇 나쁜 연인데 귀여운 척하는 연인. 근데 나는 진짜로 술버릇이 나쁜 게 더 안 좋지 않아? 귀여운 척하는 건 나한테 한정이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럼 나도 그냥 같이 마셔가지고 그냥 싸대기 서로 때려 그냥.
아니 그리고 귀여운 척 하는 거 솔직히 그 너무 심하면 짜증이 나거든?
음,
근데 술버릇은 진짜 최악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술버릇은 고칠 수가 없다.
저 술버릇으로 가겠습니다. 네, 술버릇으로 가겠습니다. 자기 관리 안 하는 연인데 자기가 무조건 옳다고 우기는 연인.
근데 자기가 무조건 옳다는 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아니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 막 그 우겨서 인터넷으로 찾아서 알려준다? 그러면은 아니야 내가 들은 건 이건데? 막 이러면서 그것도 우기는 사람이 있거든?
아, 나 그냥 그거 개까박죠.
어, 아.
그냥, 그냥 혼자 사세요. 그러면은 유스토피아 만들어서 지 혼자 살면 돼요. <laughs> 개열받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나, 남의 취미, 취향 무시하는 연인데 정치병 연인.
아 근데 정치 얘기 <laughs> 짜증 날 것 같은데 계속 그 얘기만 하면 그래도 나도 좀 지식이 늘 것 같긴 하거든? 내가 뭘 하든 내가 뭐 좋아하는 걸 하면 아 그거 아, 너 그거 해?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 너 유튜브 봐?
그거는 그냥 전 세계 사람 비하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의미가 없어요.
아,
입 벌고, 입만 열면 거짓말인 연인. 말 끊는 연인. 아, 근데 난 거짓말이 더 그렇지 않나?
사실 제가 입벌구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입벌구인데 제가 입벌구면서도 제 자신이 싫거든요. 입벌구인 사람은 <laughs> 자기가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입으로 자동으로 구라가 나와요.
네.
근데 이제 입으로 튀어나와. 그리고 어, 했다고 그러.
어.
아, 아, 안 했어, 안 했어.
나는 말 끊는 게 조금 웃기긴 하거든요.
아, 맞죠, 맞죠.
맞죠, 맞죠? 개빡치네, 진짜. 빨고로 가겠습니다.
저도 입을
인성에 문제 있는 연인, 변태 연인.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인성이 파탄 났는데. 이거 인성이 쪼개지자 못해. 그냥 나노 입자도 안 보이는데, 이 사람. <laughs> 저도 사실 인성에 문제가 있긴 하거든요.
아, 근데
근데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남을 존중하지 못하면 나중에 보면 나를 존중해주지 않을 수가 있어.
둘 다 솔직히 별로거든? 변태도 솔직히 별로고 인성에 문제 있는 것도 별론데 아니 그러니까 변태가 심한 거지.
전 변태 좋은데요?
밖에서도 아, 아, 좀 만지지 마. 사람들 보자는데 만져.
그럼 나도 같이 만져.
<laughs> 그래서 인성에 문제 있는 연인.
인생에 문제 있는? 오케이. 갑질하는 연인데 무책임한 연인. 와, 난 이거 갑질이 너무 에반데?
내일, 내일 몇 시까지 올 거야?
영화관에서 바로 만나는 거 아니었어?
에? 영화관까지 나 혼자 가라고?
영화관에서 바로 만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내가 너 만나주는데 혼자 영화관까지 가야 된다고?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당연히 너가 데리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느니 안 만날래? 귀찮아. 어?
공주 납셨네, 아주. 내가 너 만나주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거든, 연인 사이에? 이러면 바로 그냥 손절 때려야 돼.
그니까. 아니, 뭘 네가 만나줘.
그니까.
네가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그니까, 너 돈 많아? 그럼 인정할게.
아, 나한테 십억 주고 막.
아, 둘,
갑질하는 게 조금 더. 내 뒷담화하는 연인데 매사에 부정적인 연인.
둘 다 별로긴 하거든? 근데 매사에 부정적인 거는 사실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음.
어떻게 사람의 면이 부정적인 사람도 있는데.
음, 근데 매사에 그거야. 너가 막 밥 먹으러 갈 거야 이랬는데 밥은 똥으로 다 나오는데 뭐하러 먹니? <laughs> 막 이런 느낌.
아니야, 이거지.
어.
우리 나갈래? 아니, 비올 것 같은데?
그거는 약간 싹바가지가 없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가?
<laughs> 매사에 부정적인 연인은 둘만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문제인데 내 뒷담화까지 하면 주위 사람들까지 나를 이상하게 보니까
그치. 아, 연인 사이에 그래 화가 나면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를 뒷담화를.
물어본 것도 아니고 지가 술술 붓는 거잖아. 그럼 뒷담화하는 연인으로?
어.
개빡세네 방금. 얀데레 연인데 도박하는 연인.
얀데레가 뭐지?
얀데레가 약간 집착하는 연인 이런 느낌은.
아, 아, 둘 다 싫다.
네, 얀데레가 좀 피곤할 것 같긴 해. 근데 도박은 얀데레는 약간 감정적인 문제라고 하더라도 도박은 좀 에바 아니야?
아, 근데 얀데레가 만약에 집착이 개심한 사람이면 저 같은 입장에서 도박하는 연인?
어.
그래, 야, 씨, 헤어져. 깔끔하게 헤어질 것 같거든?
얘도 헤어지면 되잖아, 얀데레.
아니, 근데 얀데레 연인은 헤어져 그러면 씨, 네가 나랑 헤어져. 네가 이럴 것 같아. 아니, 도박하는 거는 보자마자 그냥 바로 헤어지면 되는데 얀데레는 어, 못 헤어질 거야.
어, 지구 끝까지 쫓아온다? 오케이, 오케이.
어, 걔가 나한테 헤어지자고 먼저 말해야 돼. 그렇게 행동하고 일주일 동안 안 씻고
음. 그랬더니 막 방구 냄새 맡고도 방구 냄새? 너무 좋아. 막 이러면 어떡해.
해외 도피하자. 그 정도면 해외 도피해야 돼.
그래.
너무 무서워요.
똥 싸는 거 똥 냄새 너무 향기로워.
좀 싸가도 될까? 내가 전시해놓을게.
아, 씨.
<laughs>
너무 싫어. 분노 조절 안 되는 연인데 성욕이 없는 연인. 분노 조절이 너무 너무 극혐 아니야?
너 좀 안 되는 거 솔직히 좀 심해요.
어, 그러니까 갑자기 막 밥 먹다가 밥알이 열한 개가 없잖아! 막 이러면
<laughs> 또라이 아니야? 봐봐, 열한 개.
무서울 거. 그러면 진짜 나 무서울 것 같아. 밥알 열한 개 안 퍼줬다고 지금 이러는 거임? 막 이런 느낌이라서.
<laughs> 분노 조절이지.
음, 무조건 분노 조절이야.
무조건. 이거는 결혼하면 안 돼.
이상 성욕자 연인데 욕쟁이 연인.
응? 아니, 근데 저는 이상 성욕자가 난 게, 이상 성욕자는 그래도 드러내질 않거든요?
어, 음,
근데 욕쟁이는 나한테도 그렇고, 주변 사람한테도 그렇고, 주변 사람한테도 그렇고, 갑자기 뭔가 한마디가 훔치는 소린가, 어?
나도 즐기면 돼. 왜 웃지? 아, 오케이.
뭔 소리였지?
욕쟁이 연인으로 가겠어. 이해하라고 강요하는 연인데 공주병 연인.
저는 이해하라고 강요하는 연인. 아니, 누가 밀치고 갔어. 어, 아, 아, 너가 이해해.
어.
누가 음식을 잘못 줬어. 너가 이해해.
어,
계산을 잘못했어. 아, 너가 이해해. 뭐 실수하셨겠지.
그런 건 괜찮아. 근데 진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인데 이해하라고 하는 거는 진짜로.
이해해도 한두 번이지.
음.
내가 계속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야, 부장님이 나한테 이렇게 했어. 이런데 네가 이해해. 이해해. 네가
이름이 이해 아니야, 이 정도. 그럼 이해하는 연인으로 가겠습니다.
어. 아, 근데 둘 다 싫다.
어. 둘 다 너무 끔찍한데 난 뒷담화하는 게 좀 더.
저도요.
그럼 최종 승자는 내 뒷담화하는 연인.
많은 연.
자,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력, 아, 이게 안 나온대, 우리.
아, 폭력. 아, 폭력 미쳤지.
이거는 싫지.
저희의 이제 이렇게 내빼고한 이상형 월드컵이었고요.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다고 했잖아?
아, 저번에 감사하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믿었어요?